3월 29일 공릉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안식일 담임 목사님 가정, 부목사 가정의 입주 예배가 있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새롭게 입주한 가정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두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공릉동교회에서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안식일 저녁 담임 목사님 가정에서 어린이부를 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정성스러운 음식을 나누며 더 깊은 교제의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어린이부가 앞으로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린이부를 위해 끊임없는 기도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 첫 대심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미화 집사님 가정을 시작으로 이필옥 집사님, 김영동 장로님, 주성자 집사님, 이강실 집사님, 김옥실 집사님, 허이만 성도님 가정을 차례대로 심방하며 말씀을 나누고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맛있는 점심을 대접해 주심에 감사드리고 다섯 가정을 통해 공릉동교회에 더 큰 사랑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 저녁 7시 30분 담임 목사님과 함께 첫 성경 공부가 진행되었습니다. 총 6명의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말씀을 연구하고 나누는 행복한 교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매주 수요일 진행되는 성경 공부를 위해 계속해서 관심과 기도로 함께 해주시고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 저녁 7시 30분 청년 주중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총 9명의 청년들이 모여 함께 성경을 연구하고 나누는 행복한 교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날이 성장하는 청년들과 청년들의 신앙을 위해 계속해서 관심과 격려로 함께 해주시고 특별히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목요일 설원구 장로님, 박옥림 집사님 가정에 대심방이 있었습니다. 심방을 통해 말씀을 나누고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심방에 함께 참여해 주신 설원구 장로님의 아들 부부이신 설대환 목사님, 김화선 사모님께 감사드리고 맛있는 점심을 대접해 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설원구 장로님 가정을 통해 공릉동교회에 더 큰 사랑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목요일 저녁 5시 삼육대학교회에서 2025 학생 전도사 파송예배가 있었습니다. 목회부에서 참석하여 본 교회에 파송된 이현준 전도사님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오광일 집사님의 아들 오진우 청년도 함께 만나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현준 전도사님을 통해 공릉동교회의 학생반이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 본당에서 제자훈련 3주차 강의가 진행됩니다. 지난주에 이어 계속되는 제자훈련을 통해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성도님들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을 통해 공릉동교회가 더 큰 부흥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대하며 이를 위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제자훈련이 마친 후에 오지은 집사 가정 심방이 있습니다. 심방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심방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3년간 유치원과 교회에서 어린이들을 위해 선교사적 사명을 다한 진 선교사님께서 다음 주 안식일을 끝으로 본국 필리핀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헌신에 감사드리며 인사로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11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예정되었던 결혼식은 개인의 사정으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참고하셔서 일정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12번째 소식입니다. 미라소 시스템을 이용한 공릉동교회 홈페이지와 어플이 개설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구글 플레이에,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공릉동교회를 검색하시고 어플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카톡방에 올려드린 주소를 통하여 회원가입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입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목회부에 말씀해 주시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개설된 홈페이지를 통하여 교회 소식을 빠르고 쉽게 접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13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점심 식사 후 1시에 4층 자모반에서 남, 여 집사 임원회가 있습니다. 임원 집사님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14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안식일은 김현철 목사님 가정에서 장례 일정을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떡과 과일을 내주셨습니다. 귀한 헌신에 감사드리며 목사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